뮤지컬 은하철도의 밤에서 조반니를 연기하고 있는 박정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번 주 3월 3일 공연이 끝나는데 오늘 윤소호 배우님께서 막공을 하셔서 이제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려고 이렇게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마지막 인사 한번 분들에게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조반니 역할을 좀 긴장했나요? 캄파넬라 역할을 맡은 윤소호입니다. 3월 3일이 저희가 막공연인데 제가 조금 이른 막공을 하게 돼서 이렇게 귀중한 시간을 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공연이 벌써 제가 오늘 한 게 사실 좀 믿겨지지가 않아요.
음. 음.
작품을 하는 동안 너무 행복했고 좋았던 기억들이 되게 많아서 사실 한편으로는 아쉬운 마음이 굉장히 커서 그렇게 제가 느끼는 것 같아요. 은하철도의 밤 굉장히 따뜻하고 멋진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명품 뮤지컬에 제가 이렇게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고 그리고 저는 new cast였거든요.
음.
기존 캐스트와 함께 이번 시즌을 함께하게 됐는데 new cast임에도 불구하고 기존 캐스트 분들께서 너무 잘 챙겨주시고 그리고 스태프분들도 너무 저를 서포트 많이 해주셔서 제가 무사히 다치지 않고 이 무대에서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모든 전 스태프 배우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떤 말을 하는 게 좋을까라는 생각을 공연 전에 잠시 해봤었어요.
네.
우리 작품과 관련된 이야기면 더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저희 작품에 많은 여러 가지 단어와 문장들이 나오지만 지침서라는
음.
단어가 나오거든요. 제가 살면서 그리고 배우 생활을 하면서 나도 지침서가 있었나라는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됐었어요.
음.
이 공연을 하면서. 그런데 뚜렷하게 제가 어디 가서 내 지침서는 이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무언가는 사실 저는 아직 찾지 못한 것 같더라고요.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침서와 가장 근접했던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 거기에는 꼭 행복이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행복을 찾아가면 그게 지침서와 저는 최대한 가까운 환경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 공연을 보시고 여러분들만의 지침서가 있다면 너무나 다행이지만 또는 없다면 저처럼 제가 생각한 것처럼 행복을 따라가면 지침서와 근접한 무언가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행복하게 공연을 했고 공연을 하면서 육체적으로 힘들 때도 많잖아요. 저희가 다치기도 하고 그렇지만 배우가 무대 위에서 행복해야, 행복하게 전달을 해야 관객분들도 행복하게 돌아갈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 작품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너무나 행복하고 아름다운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살아가시면서 저희 다른 작품을 보시더라도 저희 은하철도의 밤 꼭 기억해 주시고 다음 시즌에 올라갈 때도 여러분들이 꼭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앞날에 저희 켄타우로스 축제의 밤 같은 멋진 밤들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번 시즌 캄파넬라로서의 마지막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뮤지컬 은하철도의 밤은 3월 3일에 마지막 공연을 합니다. 그때까지 저희 모두 다 다치지 않고 소호가 오늘 막공을 했지만 저희 나머지 배우들, 스태프분들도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마지막까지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사랑 계속해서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고생했어.
네, 고생했어요.
<laughs> 그러면 네, 다음에 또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